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블루베리를 이제 좀 따고 있는데요. 참 품종별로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어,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먼저 번에 그 이 친구를 소개시켜 드렸어요. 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왜 소개시켜 드렸냐 하면은, 어, 극조생종이라고, 어, 크기도 거의 뭐 스파르탄보다 크지는 않지만 작, 엄청 작지도 않아요. 어, 근데 조금 작아요. 스파르탄보다는 확실히 조금 작은데, 많이 달려서 작은 건지 원래 조금 품종상 작은 건지, 어, 그런데, 어, 요거를 그래서 조생종이라 스파르탄하고 요거하고를 품종화해서, 어, 좀 해보려고 삽목을 했는데 사월 달에 했더니 잘 안 돼요. 사월 달에 했더니 잘 안 돼서, 어, 했는데 지금 좀 갈등이 생겼어요. 어, 제가 미처 못 딴 부분이 있긴 있어요. 굉장히 많이 달리네요. 요 정도 수세, 요 정도면은 대충 해놔도 한 십 킬로그램는 달릴 것 같아요. 어, 제일 처음에 익어서, 어, 요거를 저희 식구한테 좀 맛을 보게 따주거든요. 어, 그런데 좀 늦으니까 이렇게 낙과가 심하네요. 낙과가 심해요. 이게, 어, 좀 미리 땄어야 되는데 아직 못 따가지고, 어, 저쪽에 걸 수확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쪽에 주포장이고, 이거는 그냥 자급자족용이라고 그냥 이러고 뒀던 건데, 요 아이가 품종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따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 밑에 이제 주포장 있는 걸 따다 보면은 얘한테 손이 안 와요. 그러다 보니까 좀 며칠 늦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어, 야, 한 군데 모아서 이렇게 하면 좋은데, 뭐 제가 뭐 자투리 땅에다 조금씩 뭐 요건 자급자족용, 요건 상품용, 뭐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나눠서 심어놔 가지고, 음, 그리고 저쪽보다는 빛이 아무래도 좀 덜 들어요. 어, 빛이 좀 덜 들어서, 어, 맛이 조금 덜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 그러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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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잘하는 건지요. 음, 요렇게 이제 굵은 거는 거의 보기만 하면은, 아, 요건 익었다. 딱 이제 보면 알겠더라고요. 요렇게 보시면 전체 중에서 요 아이들 중에서 요 아이가 특별히 좀 커요. 찢어졌네. 어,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굵은 것만 골라 따면은 거의 다 익었어요. 잘 익었죠. 이게 이제 폰으로 비춰봐야 되는데, 어, 속에 꼭지 떨어진 부분은 이렇게 빨갈 수밖에 없고, 대체적으로 요 전체 송이 중에서 좀 큰 거는 물어보나 마나 따면은 잘 익었어요. 뭐 저는 그런 용으로, 요령으로 따고 있고요. 그렇게 했을 때 큰 하자 없이. 음, 다른 분들은 대개 블루베리를 이제 뭐 품을 사서 따게 되겠죠. 그러실 경우에는 이제 뭐, 뭐 일하는 분들이 실력 차이도 있고 좀 노련한 분도 있고 실력이 없는 분도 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싹 데쳐서 한번 따면 이거 거의 다 새파랗게 거의 다 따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이제 또 주인은 선별하고 뭐하고 하느라가, 하느라고 고생 꽤나 하시죠. 블루베리는 씨가, 씨까지 먹으니까 뭐 간단해요. 뭐 그리고 무농약이니까 뭐 그냥 먹어도 상관이 없고요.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막 그냥 뭐 이거를 또 좀 물러요. 대체적으로 조직이 단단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별기 돌리면 찝혀서 터지고 막 이러는 그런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혼자 지근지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요렇게 골라서 따니까 별도로 그저 선별 작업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요렇게 골라 따서 그냥 요렇게 해서 뭐 대충 이제 느낌에서 요 정도면 한 오백 그램 남짓 될 거예요. 요게 오백 그램 팩이니까 요런 식으로 따고, 그 다음에 또 세 팩 가지고 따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저는 일건비가 거의 안 들죠. 거의 안 드는 게 아니라 완전히 안 들어요. 일 원도 안 들어요. 아, 내 건 따져야 되는구나. 아, 그렇고요. 어, 이거를 어떻게 할까? 내년에 이걸 좀 해서 삼월 달에 좀 삽목을 제대로 해볼까요? 어쨌든 어제가, 어제 아내가 이제 이걸 같이 좀 저 밑에서 따보더니, 어, 내가 도와줄 테니까 블루베리를 좀 더 심으라. 괜히 이것저것 테스트하고 뭐 어쩌고 하지 말고 심으라고 그러는데, 어, 한번 잘 냉정하게 심각하게 검토해 보겠습니다. 아, 블루베리 이제 내일 비가 많이 온다니까 비 오기 전에 얼른 따고 뭐 이렇게 해서 오늘 좀 어, 일, 어느 부분 따내야 좀 마음이 놓일 것 같아요. 아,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